9월 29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무릇 멍에 아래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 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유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오늘은 디모데전서 6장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의 마지막 장인데요. 바울은 계속해서 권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종들에 대한 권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1절 말씀 보시면 무릇 멍에 아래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멍에 아래 있는 종들, 자유롭지 못한 종의 신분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 종들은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아라. 이렇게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뭐 당연한 거죠. 종들이 상전들 공경하는 것은 당연한데 왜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냐면 그 다음 내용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다. 이 말은 뭐냐면 지금 그냥 종들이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진 종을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을 가지게 된 그리스도인 종들이 상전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 아래는 모든 사람들이 다 평등하거든요. 종이나 상전이나 주인이나 이런 것이 없는 그런 평등함을 가르치죠. 그러나 이런 복음이 전해졌다 하더라도 여전히 지금 세상 질서 속에서 살아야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 질서 속에서 어떻게 균형을 이루면서 살아야 하는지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숙제인데, 특히 이 종들이 이런 복음을 믿는 자로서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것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해결해야 되는 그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비록 그리스도인이 됐지만 아직 여전히 종의 신분으로 있기 때문에 그 종으로서 자기에게 주어진 이 사회 질서를 잘 지켜야 된다 하는 거죠. 상전을 잘 공경해야 된다. 만약에 그렇지 않음으로 인해서 도리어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게 되면 안 되죠. 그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다음 2절 말씀을 보시면은 믿는 상전들은 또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종들이 믿는 상전들을 어떻게 섬길 것인가에 대한 내용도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 안에서 믿는 자들은 다 한 형제거든요. 종이든 상전이든 그리스도 안에서 다 형제라고 가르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바울이 가르치는 권면은 2절 보시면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겨라. 더 잘 섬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 같은 형제니까 그냥 형제처럼 대해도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도리어 믿는 자이기 때문에 더 사회 질서를 잘 지키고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이 비방받지 않도록 해야 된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믿는 상전들은 어떤 자들이냐면 도리어 사랑받는 자들이라는 거죠. 사랑해야 될 대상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도리어 잘 섬겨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종이 어떻게, 믿는 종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에 대한 내용은 나오지만 상전들, 주인들이 어떻게 종을 대해야 되는지, 믿는 주인들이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빌레몬서에서 다른 책에서 그에 대해서 명확하게 언급하고 있는데요. 주인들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믿음 안에서 종들이 더 이상 종이 아니라 형제라는 사실을 그렇게 가르치면서 형제처럼 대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 종들은 도리어 상전들을 더 잘 섬기고 특히 믿음 안에서의 믿음을 가진 상전들을 더 잘 섬기라고 이야기하고, 또 상전들, 주인들은 종들도 다 믿음 안에서 한 형제니까 형제처럼 잘 대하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그 내용이 오늘 본문 안에 나옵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은, 이어지는 내용은요, 이 바른 말씀을 따르지 않는 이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다시 말해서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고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초반에도 나누었지만 이 지금 디모데가 섬기고 있는 에베소 교회에는 거짓 교사들이 다른 복음, 바울이 가르치지 않은 다른 복음을 전하고 다툼과 분쟁을 일으키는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그들을 잘 경계하고 바른 복음을 가르치라고 하는 그것이 이 디모데전서의 핵심 내용인데요. 거짓 교사들 어떻게, 어떤 사람들이고 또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또 다시 한번 마지막 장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보시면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여기서 보시면 거짓 교사들의 모습이 명확히 설명이 돼 있는데요. 다른 교훈을 한다. 이건 이야기를 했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않는다. 이게 거짓 교사들의 핵심적인 모습이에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거죠. 그리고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않는 자들이죠. 이런 자들이 거짓 교사들입니다. 이건 완전히 복음을 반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잘못된 겁니다. 조금 우리가 진리를 약간 다르게 가르치는, 잘못되게 가르치는 이런 내용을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아예 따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이것이 거짓 교사들의 모습인데요. 그들의 모습이 구체적으로 묘사가 돼 있어요. 4절 보시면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이들은 마치 자기네들이 교사인 것처럼, 마치 복음을 가르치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아니라는 거죠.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는 거죠. 그런데 교만하다는 거예요. 교만해가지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한다는 거죠. 이들의 목적입니다. 변론과 언쟁을 일삼는 자들인 거죠. 지금 다툼이나 논쟁을 통해 가지고 진리를 찾아가자는 게 아니에요. 이들은 이게 목적이에요. 교만한 모습으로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변론하고 언쟁을 일삼는 거죠. 이게 목적입니다. 교회를 깨고 공동체를 깨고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하는 것이 거짓 교사들의 목적이라는 거죠. 예, 그러면서 이들이 어떤 모습인지 자세하게 나와요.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난다. 이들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라는 거죠. 이걸 디모데에게 이런 자들의 모습이 어떤지를 자세하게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5절 말씀 보시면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렸다. 마음도 부패하고 진리를 잃어버렸다. 그러면서 이들이 어떤 모습을 구체적으로 나타내는지 이야기를 하는데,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경건을 돈벌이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이거 있잖아요. 마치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또 복음을 가르치는 것처럼 하는 이 모든 것들은 결국 목적이 있는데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다툼을 일으키는 거죠. 예, 이 거짓 교사들의 문제는 그 핵심이 돈 때문이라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들이 이 가르치는 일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다툼을 일으켜서라도 그것을 하려고 한다 하는 겁니다. 돈이 문제죠. 오늘날도 거짓 교사들이 생기는 이유는, 다툼이 생기고 분쟁이 생기는 이유는 돈 때문입니다. 이 돈은 이 땅에서 분명히 유용하긴 하죠. 그러나 이 돈에 대한 집착, 돈에 매이는 것은 일만악의 뿌리입니다. 아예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10절 말씀을 보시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악의 뿌리가 됩니다. 그래서 돈을 사랑하다 보면 거기에 미혹돼서 믿음도 버리게 된다 하는 거죠. 이 부분을 좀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를 찔렀도다 하는 말은 칼이나 창으로 관통하는 상처를 입었다는 건데, 이 돈을 사랑하다 보니까 자기를 그렇게 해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다 하는 거죠. 네, 9절 말씀도 보시면은 부하려는 자들, 돈을 사랑하는 자들이죠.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다. 자신도 망하지만 다른 사람도 파멸과 멸망으로 이끈다. 이게 돈을 사랑하는 자들의 모습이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자들이 바로 거짓 교사들이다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부분을 좀 잘 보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날의 교회 안에 믿는 자들의 문제도 바로 이 문제죠. 예, 돈을 사랑하는 거예요.
돈을 이용하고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집착하게 되다 보니까 자기 자신도 망하고 또 다른 사람도 망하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다 하는 거죠. 목회자들도 교회 안에 장로들, 지도자들도 교회 성도들도 다 이 돈 때문에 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여러 가지 사역들, 이 사역들을 잘 보면은 어디에 집중하는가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모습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목회자를 보면 목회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돈이다. 잘 보면 알 수 있어요. 돈에 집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사역, 교회를 이끌어 나가고 하는 것을 돈을 위해서 그렇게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거짓 교사로 흐를 확률이 높습니다. 교회 지도자들도 잘 보면 압니다. 장로들이나 장로님들이나 또 어떤 교회 지도자, 교회를 이끌어가는 자들의 모습을 잘 보면 그가 성도들을 돌아보고 교회를 돌아보고 교회를 일으키는 것에 집중되어 있는지, 돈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관심이 있는지, 이걸 잘 보면 이 사람이 뭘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은 위험해요. 돈에 너무 집중되어 있고 교회에서 돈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더 관심이 있고 하는 자들은 그걸 중심으로 모든 걸 판단하고 행동하기 때문에 아주 위험합니다. 교회를 분쟁으로 일으킬 그런 확률이 높습니다. 거짓 교사의 그런 모습을 드러낼 확률이 높습니다. 이게 지금 디모데 전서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사실은 오늘날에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죠. 이걸 좀 잘 보면 좋겠고요. 바울은 이런 모습들을 쭉 이야기하면서 이런 경고들을 하면서 바른 경건이 뭐냐, 바른 신앙의 모습이 뭐냐를 가르쳐 줍니다. 6절 말씀에 나와요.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자족하는 마음이 중요하다 하는 거죠. 그것은 경건에 있어서 참 유익이 된다. 바른 경건을 가르친다 하는 겁니다. 자족하는 마음이 뭐냐면 스스로 만족하고 풍족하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부족과 결핍을 느끼지 않는 마음이에요. 이런 자족하는 마음이 있다면 바른 경건을 하게 되고, 이런 바른 경건은 교회에 유익이 된다. 자신의 신앙생활에도 유익이 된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자족하는 마음이 어떤 마음을 가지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려줍니다. 7, 8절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자족하는 마음이 이런 이런 거죠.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다. 그러니까 욕심을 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움켜쥐고 막 모아가지고 붙들려고 애쓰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삶을 영위할 수 있다는 것이 그게 만족할 만한 조건이 된다는 거죠. 더 가지고 더 붙들려고 하는 것은 욕심이라는 거죠. 그리고 욕심이 돈에 매이게 하고 또 그것이 경건을 망치게 되고 그 경건이 다툼과 분쟁을 일으키고 교회 공동체를 깨고 자신의 삶을 망가뜨리는 그런 결과로 이어진다 하는 겁니다. 네, 오늘 말씀 우리가 좀 잘 보고 깊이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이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도 내 모습을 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신앙생활하는 이 모습들, 이것이 뭘 중요하게 생각하고 뭘 붙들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인지 또 한번 돌아보면 좋겠고요. 더 구체적으로는 내가 돈을 잘 감사함으로 이용하는 것을 넘어서서 집착하고 사랑하고 있지는 않은지, 또 돈 중심으로 모든 것들을 해나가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좀 잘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뭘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지, 혹시 돈 중심으로 돈에 집착한 모습으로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세워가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잘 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하지만 도를 넘으면 안 되고요. 도를 넘게 되면 거짓 교사들의 모습을 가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염두에 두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잘 세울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고 또 하루를 어떻게 살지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꼭 필요한 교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만족하는, 자족할 줄 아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안에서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돈은 참 유용한 것입니다마는, 꼭 필요한 것입니다마는 이것이 도를 넘어서 돈을 사랑하는 집착하는 모습이 생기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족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감사하며 누리며 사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